어떻게 여러분들 오늘 승리 가능한 각입니까?
열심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 살벌하겠는데?
네, 이게 지금 환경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아프리카 콜로세움이기 때문에 의자가 아직 낮아요.
네. 네네네.
새 거라서 길도 안 들고
터렛 타이밍이 조금 아쉽네.
않겠는데요.
터렛 공사 다시 하기 시작하는 쏙파츠
아이, 지지.
네.
지지라고 봐야겠죠?
아깝다.
네.
네, 더블유 더블유
아, 뭐야, 투혼에서 뭐야.
투혼 연다람쥐?
된다고.
뭐야.
잠깐만.
투혼 연습 안 해.
예, 예, 저 우리 그 어, 바냐울 뒷보기타 투원
뭐야.
그 이제 다린이나 아니면은 보라가 투혼에서 저쪽 저그랑 하면 저쪽 저그 에이스도 이제 힘드니까 그냥 투혼을 먼저 지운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연다람쥐 풀렸고
음...
과연 연다람쥐 한 번 좀 빈틈이 있으면 들어가
한 번쯤은
사백 대 엠베 지으면 뭐
보겠다는
박스가 그쪽에 쳐져
안정적인 거니까.
들어갔거든요.
박스가 자 삼 번
아,
오케이, 그렇지.
삼 번 차단
땡빡이 나이스.
어느 정도 남덕선 선수도 어, 들어오는 부분에 대한 생각을 하고 저글링 한기를 세운 거였는데 테란 입구 쪽 테란이 나오는 진출 경로에는 아직
살짝 살짝 그렇지. 뮤탈 찍히려면 한 세월이야, 한 세월이야, 한 세월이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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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지. 오케이, 미네랄 가스 안 오른다.
없어요.
시야가 하나도 없단 말이죠.
하나. 오!
어?
오! 오!
야, 이거
미쳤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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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대박.
보라인데?
물론 뮤탈리스크
잠깐 잠깐 더블 나왔는데
하나, 둘,
어, 씨, 내 거 느려,
죽기 전까지 죽기 전까지 최대한
뛰어나겠지만
자꾸.
드론을 잡으면
아, 이거
와,
가난해집니다.
선수가 너무
셋.
가난해집니다.
가난하거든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대박.
넷, 넷.
떨어져 따라가면서 아 더블 킬.
아, 드론 한 기까지.
좋았어, 좋았어.
지금 여기에 보이는 드론도 셀 수, 손으로 셀 수 있을
네.
아, 어제 뿅 맞춘 소리
정도고
앞마당
나는데요.
앞마당 역시
입구에 굉장히
아, 골리앗 찍고.
아니 둘? 혹시? 아 둘 둘 둘 둘 둘.
이건 나쁘지 않아. 아, 이건 나쁘지
거기다 지금
어
않아.
barracks.
barracks가 쏘는 것 같았어.
그렇죠.
어.
근데 이제는 조금 안정적이긴 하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앞쪽 터렛을 공격받는 보니까
공격받는다 생각하면 그걸 가리는.
아, 근데 링 많긴 해.
네, 그걸 가려주면서 저글링 뮤탈리스크 약간 그 게임 끝내는 구도를 보는
쇼부야. 아, 잠깐만. 어?
자, 이거
건데,
제발.
싸움이 중요한데요.
어?
자, 연다람쥐 선수가 지금 한번 진출을 시도했단 말이죠.
컨트롤 해라. 근데 컨트롤 하더라고. 뒤로 빼면서 hold.
자, 그 저글링과 함께
뒤로 빼면서 hold.
아직까지 골리앗이
싸움을 시도하고 있는 이겼다.
람지야, 뒤로 빼면서 hold.
컨트롤, 컨트롤.
업그레이드가 지금 안 되어 있는
뒤로 빼면서 hold.
뒤로 세명수가 물러가, 물러나면서,
타이밍이라 아, 이거
어!
물러나면서
홀드, 홀드 하면서.
연다람쥐 선수 너무 좀 과감한 진출이 좀 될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잠깐만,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터렛, 터렛에서 싸워, 터렛에서, 제발.
있을까요? 다리 쪽까지 일단 물러서고 있는
터렛에서.
밀려나지만
터렛에서, 터렛에서.
연다람쥐.
추가적으로 에스씨비까지 좀 달라붙어주는데요.
더, 더 위로, 위로, 위로 빼, 위로 빼, 위로 빼. 위로 빼면서.
자, 그래도 최대한 컨트롤 통해서 그 barracks죠. 지금 이제 터렛 쪽, 터렛 쪽으로
그렇죠. 중요한 건 이러면서 남덕선 선수 본진 쪽에서 추가적인 병력
아니, 아니, 아, 이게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고 있어요.
이래가지고 핵 쪽에 터렛이 있어야 된다니까.
아, 이거 연다람쥐 선수가 업그레이드 타이밍까지만 조금 기다리고 지금 armory 방위로
왼쪽에, 입구 쪽에.
이제 이제 방위로.
많이
막기만 하면 돼. 막기만 하면 되는데 앞마당에 저글링 가면 그때부터 힘들지.
늦췄더라면 아, 전투가 됐을 것
링이 앞마당 때리면. 근데 본진 때리면 괜찮아. 본진 때리면 할만할 수도 있어.
에스씨비로 제발 비벼서 막자.
본진 때리면 할만할 수도 있어. 본진 때리면.
들어갔지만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일단은 골리앗을 일단
골리앗 빨리 기가 막히게 세 개 네 개 바로 나오자 여기서.
저글링으로 지금 굉장히 커트 잘해주고 있고요.
터졌고. 예, 예, 예. 자, 근데
홀드 잡으면서 홀드 잡으면서 홀드 잡으면서 골리앗.
좀 적어진 것 같긴 해요. 남덕선 선수가.
막기만 하면 돼. 방업돼 있어서 막을만 해. 골리앗 한 부대 모이면 이긴다. 한 부대 모이면 이긴다 이거.
쪽에 조금
더, 더 깊숙한 곳에서. 더 깊숙한 곳에서.
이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렇지. 거기서 기다리고 있으면 돼. command만 살리면서.
mutalisk를 막아내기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command 띄우고. 그렇지.
자, 일단 앞마당 떴습니다.
막으면 이겨. 막으면 이겨. 골리앗 한 타임 딱 나오면 이겨 여기서.
올라가면서 남덕선 여기서
그렇지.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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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command 살려. command 살려.
버텨내는데 저글링 숫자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저 앞에 에스씨비가 그렇죠.
오케이. command가 몸빵 잘해줬어. Hold hold hold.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다. 자, 골리앗 좀 많, 골리앗 좀 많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살짝 살짝 빼면서 살짝 살짝 빼면서. 골리앗 찍어. 오, 육백 원 남잖아. 골리앗 찍어.
그러니까
Command 찍혀. 골리앗 찍어. 골리앗 찍어. 됐어 됐어. 이것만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일단 남덕선 선수 추가로 확
아, 너무 시끄럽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예, 예.
계속
골리앗 한 부대 모이면 무조건 이겨.
자, 이거 진짜 손에 땀을 쥐고 보고 있겠는데요?
근데 모였어. 오케이.
어, 공일업 찍었다.
오케이. 좋았고 좋았고. 뮤탈 뮤탈 골리앗 커네 골리앗 커네.
예.
쉽지가 않아요.
hold hold 빼고 hold 빼고 hold 빼고 hold 빼고
자, 일단 뮤탈리스크의
아, 이거
hold 빼고. 그렇지. hold
유통기한이
거의 지금
빼고 그렇지. hold 빼고 그렇지.
뮤탈의 유통기한이
hold hold 빼고 hold 빼고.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거기서 그냥 싸워. 그냥 싸워. 그냥 싸워. 그렇지 그렇지.
이에요.
골리앗 또 쌓입니다. 그리고 앞마당 내려앉았고, 예.
좋았고 좋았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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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지금 이 공격 들어가면서 남덕선 선수
노아를
간다.
아, 이
얼마만큼 하고 있는지
<clears throat>
정도면 가도 되겠다.
움직입니다.
와, 이거 진짜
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좀 걸었고요.
일단은 자, 턴 돌아가서 일단
인구수가.
네.
오케이. 아, 인구수가 이기는
남덕선이 막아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없네.
인구수야 이미.
남덕선도 저글링 한 기로 압박이.
제발.
어, 근데 남덕선 병력 돌렸어요.
그래서 엇갈립니다. 역으로 칩니다. 역으로 칩니다.
올디빵은 좋진 않아.
집 판단을
자, 돌아와야 되느냐 서로서로. 돌아올 수 없는 각을 건너갑니까?
해주느냐인데.
아니면 회군합니까?
이거 언덕에서
자, 남덕선
자, 스캔, 이제
딱 반응 안 되나?
들어갑니다.
스캔, 이제 스캔.
보자. 됐다, 봤다, 봤다, 봤다.
자,
연다람쥐의 본진 쪽으로. 그리고
제발.
서로 크로스 카운터.
연다람쥐는 남덕선의 본진
어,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 반응이면 좋아.
오,
기가 막히게 일단
쉴드!
오, 반응 개빨라.
탱크가 이제 나오긴
탱크
나이스.
나와서 시즈 mode,
나왔거든요.
이 정도면
siege
입구
괜찮아.
mode!
쪽에 에스씨비 자리 잡으면서 시즈 됐고,
그리고 골리앗, 골리앗!
잠깐만.
아, 뮤탈리스크로 저 탱크 못
일곱 시 그냥 밀고.
그치다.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지.
잡으면 언덕을 좀 치고 올라오기 히드라는 굉장히
반응 좋아.
뮤탈리스크!
뭐야.
어려워지는데
Command 살리면 더 좋은데.
나이스!
Command 살리면 더 좋은데.
남덕선에게 지금
근데 괜찮아. 히든 깨진다 여기서.
여기는
여기서 히든 깨진다.
노프라픈!
막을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개 좋아.
방어 타워도
또 죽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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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없어요.
그렇죠. 자, 탱크 일단은
Command까지
오.
올라오려면 에스씨비에게 허락받고 올라와야 되는 히드라, 그리고
살렸어요. 미쳤습니다 연다람쥐.
나이스!
쉽지 않은데요.
그리고 아홉 시, 아홉 시
야, 미쳤습니다
예,
피니시 남덕선
몽다람쥐.
골리앗을 돌려서 아예
선수입니다.
몽다람쥐.
몽다람쥐 미쳤어요.
아, 이거 남덕선 선수가 잡는 분위기 같습니다.
이게 뭔 분이야 연다람쥐야. 누구야.
탱크 팔
아, 이거
이야.
킬!
너무 또
됐다.
자!
아, 잘 밀었다.
나이스!
이야.
아,
고생 고생.
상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좋다 좋아.
자, 인구수 이십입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엘리 선택했습니다만은
되면
아,
제이지.
의미가 없습니다.
아깝다. 탱크 왜 안 찍었지?
자, 결국에는 그래도 이 맵을 미세.
command를 지었으면서도.
네.
보라, 보라.
보라다.
그래서
그 보라야.
차근차근 가네요.
그렇죠.
뭐야, 선발이다.
또 보면 육십 대 십.
육십 대 십이.
선발? 어,
그러니까 아직은
네.
어, 근데 일단 벙커 좋아요.
누구도 그 정말 명언 있지 않습니까?
아니야, 위치 구, 쌉 구데기잖아 지금.
방심하지 마라. 최초의 일이 모든 걸 끝내 뒤집을 수 있다.
벙커에 사마리 들어가면 못
역시 이순도
간다.
막을 수도 있어.
마찬가지.
그렇죠.
근데 가끔 달인도 팩토리를
아, 일단 링 빼놓고 빼놓네.
아, 빼놓네.
취소한다든가 이런 경우가. 자, 드론을 포기하고, 어?
딱 바로 타이밍 때
오,
어,
결인 것 같아.
드론을 포기하고
아니,
네, 그렇죠.
어, 근데, 어,
저글링을 무지하게 많이 뽑았습니다.
어, 나간다.
자,
어,
근데
오케이, 한 타이밍
에스씨비가
뭐야?
잃었어 저그.
나오면서 살, 오,
그래서 지금 저글링들이
어,
근데, 와, 기가
숨었어요.
음.
막히게
뭐야?
어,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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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어, 저 위에서 또 만나겠다.
에스씨비도 돌렸어요.
보라돌이 냄새 맡기 뭐야?
오?
에스씨비를,
어머!
어, 어,
어,
빠서
어, 어, 못 봤다,
아, 봤어요.
빠서 빠서 빠서
봤다, 봤다, 봤다,
저글링이
빠서 빠서
봤다, 봤다, 봤다,
몰려옵니다.
빠서 빠서
봤다, 봤다,
저글링이 몰려옵니다.
보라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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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돌이.
자, 일단 에스씨비 다 끌어오고
에스씨비가 뒤에
오, 막았다.
오케이, 좋았고.
적절한 타이밍에,
나이스.
와,
자, 엘씨비 한 네 개 두고 다 일하세요.
어, 뭐야?
이제 엘씨비 한 세 개, 네 개 두고.
아 진짜 적절한 타이밍.
spire 이제 짓는다.
아, 근데 여긴 드론 다
끝났죠.
뜻밖의
오케이.
뛰는데.
삼, 오 분
장소에서
오,
삼십오 초 spire야.
그 흔히 말하는 정말 허무하게 왜 갑자기 왜 나와?
오 분 삼십오 초.
어, 어, 예.
이거 팔 분 mutalisk입니다. 이대로. 어, 네 개. 너무 좋아.
에스씨비를 빼는 타이밍? 약간
너무 좋아.
우와.
비는 타이밍을 노려봐야 되는 건데 이 타이밍에 뭔가 저글링을 한 스캔이
그렇지. 이게 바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구린내예요. 음, 아, 아, 바로 저글링이구나. 이거를 딱 맡아가지고
예.
이게 무엇인가?
<laughs>
그리고 또봉순 선수가 먼저 하나는
엘씨비가 지금 기가 막히게 움직인 겁니다. 아, 뮤에 털리겠.
상대가 잠깐
와, 이거
어, 뿌렸다.
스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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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캔.
스캔!
응,
아,
어!
봤나?
앞마당에도
어, 나이스.
봤다.
떨어졌어요.
오케이.
다 봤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대처할까?
야, 진짜 코치가 그래서
오, 일단 오베럭 취소 팩
예,
예예.
올라갔어요.
바로
토리
팩 좋아요. 팩 타이밍 너무 좋아요.
소리를
역시 뮤탈리스크도 심리전 일단 방문해 봅니다만
또 저기서 한 부대 넘게 저러네. 아유,
아,
터렛이 삼 털,
본진에 진작에 지었.
공일업 되어
삼
오케이.
있는
삼 터, 사 터 뭐야?
터렛, 삼 터렛, 삼 터렛.
나이스.
밑에
오, 터렛 위치
우와.
쪽에 bionic 병력.
뭐야?
아, 멀티를 어느 지역에 가져가느냐 부분에
뭐야? 에스씨비 가면서 왜 뿌려?
뭐야, 터렛이 왜 이렇게 많어?
생각을 하는 건데, 오,
어?
어, 그래도 공간 만들기.
또봉순 빈틈 잘 만들어갑니다.
야, 봉순 또 왜 이렇게 터렛을. 아, 잠깐만. 맘에 나간다고?
어, 리페어 못하고 지금 터렛 두 개까지. 선수 이제 지금 일곱 시에 멀티하러 가는 상황이고 본진 쪽은 sunken을 좀 다수 건설을 해.
어? 나쁘지 않아. 워낙 많아가지고.
어? 러커도 없는 것 같은데?
또봉순도
그러니까 lurker 없어. lurker 없어서 이거 잘 뚫으면
지지 않아요.
예, 예, 어, 잘해요, 둘 다.
해볼만해.
어제 운장쌤이 알려준 썬글 뚫기.
그런 sunken 지어드렸습니다.
그거 하면 대박이다.
광신자 모두 나올 것인지.
진짜.
그거 하면 대박. 제발 stim,
자, 활성화
자, 어, 뮤탈리스크 여기서 때리고 있는 타이밍에 보라 선수,
stim 급해서 stim 쓰지마.
stim 먹고, stim 먹고 리페어하고.
오?
어, bionic 들어가는데요.
그건 양식으로 간다. 아, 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빈틈으로
그래도. 그래도
자,
들어가는데요.
쏘쏘해.
병력! 자, 돌아왔어요.
아, 뮤탈리스크
포지셔닝 지렸어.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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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좋았어요.
많아, 많아, 많아. sunken 다 깨진다.
이긴다.
sunken 다 깨진다.
뮤탈리스크 올라왔어요.
어,
어머!
stim 한 번 더 먹어!
뮤탈 숫자도 너무 많이, 아니,
김보라! stim 먹어!
바로 이거야.
흑보라!
아니, 뮤탈리스크 타이밍을 너무
좋았습니다!
이겼어, 대박.
좋았는데 공격을 하네요.
병력! 아, 이거 뭐 것 같아요.
아, 보라
지지!
와, 지지, 와, 다리가
받아냅니다.
보라가 꼬복수를 잡아냅니다.
개세네?
상대 전적.
아,
와, 이제 변보라를 존버하긴 해야겠다 진짜로다가.
보라 선수가 저는 병력을 초반에 꽤
보라가 후각이 발달했어. 내가 볼 때 지금 거의 어 거의 거의 개 수준이야.
감각이 좋네요, 오늘. 음.
어, 상대의 구린내를 맡는 능력이 아주 좋아.
음.
특히나 그 저글링 올인 냄새 맡는 것도 그렇고.
근데 지금 보시면 에스씨비가 꽤 빨리 컷을 빨리 당했고 지금 보시면 hatchery 아래쪽에 뭔가 건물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거 보시면 네,
어, 쩌러리네.
히드라리스크 den입니다.
히드라덴입니다.
선엠베 좀 무리하는 판단보다는 보라 선수도 일단 two barrack과 아카데미를 선택을 하는 모습이고요.
슈퍼 쇼부야. 본진에 드론 세 개 앞마당으로 나가는 이유는 어? 나 앞마당 미네랄 어?
예.
드론 많이 붙였어. 이런. 아, 이거 근데 이거 너무 냄새나. 보라야, 냄새 맡아야 돼.
응.
네, 왜 미네랄을 들고 내려왔지?
그러니까 생각이 많아지는 거죠.
왜 안 보여주는 거야?
보라야, 이거 냄새 맡아야 돼.
아까도 아까도 <laughs> 저끝이
왜 안 보여줘요? 뭐가 있어서 이게 되게 의심이 되는 거잖아요.
이것도 냄새를 지금
예, 예,
뭐가 있어서 안 보여주는 건지 아니면 뭐가 없는데
막말로 보라 코앞에다가 그 면전에다가 방구를 그냥 시원하게 낀 거나 다름없는 상황이거든요?
예.
필요
네.
미네랄 들고 내려와가지고.
보여주는 건지.
일단 어제 연습했을 때 스캔 때리면
보라 선수가 과연 위치를 얼마나 잘 찾을지.
오! 오!
아, 이거 죽으면 어.
뭐야, 이걸 다 맞았다. 어, 나이스.
이, 이,
아,
이렇게
인구수
잡았어요.
가난한
이십사에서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가난한 상황에서
와, 여기서 변태한다고? 이건 개오반데? 이건
어디 있어?
상당히 날아서
오바지.
자, 스캔 뿌려서 히드라리스크
봤다, 봤다.
어, 짜자자자
den 봤습니다.
봤.
트리플
뒤쪽에 벙커 하나 더
아, 근데 괜찮아.
벙커.
트리플 지어지고
어.
아,
아, 이건
와, 여기
아,
오바지.
앞에
진짜
아, lurker
나가셨어요.
앞쪽 나가면 이거
아이고.
보였어요, 봤어요.
아, 이건 오바지, 이건 오바지. 근데
아!
왔다, 왔다.
마린도 오바야, 마린도 오바야, 마린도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바야. 마린 빼야 돼, 마린 빼.
잠깐만.
메딕을 놓고 나오시긴 했는데 아, 이거
오, stim. 아, 깨 저글링 다 죽었다, 저글링 다 죽었다. 나이스!
저글링 저글링 태워졌어요.
나이스. 뭐야, 이겼는데?
lurker 이거, lurker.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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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나이스.
와, 보라 미쳤어요.
아.
이거 뭐죠?
이게 이게 보라야 변형태야 누구야?
이거 뭐죠?
<laughs> 너무 앞에서
와, 보라야 변형태야.
드론 다 감동받아야 되고
있었는데. 대박이었는데?
오!
스캔, 스캔.
이게 뭐야?
그냥 못 들어오게 정리하겠다는 거.
아하!
와,
어, 어,
와, lurker만
나 펄치기 뭐야?
어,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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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근데 lurker 없어서 괜찮아.
벙커 쪽으로, 벙커 쪽으로 쏙쏙쏙쏙쏙쏙쏙쏙.
lurker 없어서 괜찮아. lurker 없어서 괜찮아. 오케이! lurker 다 죽였어요.
이거 어떡하죠?
lurker 한 마리 남았어요. 오늘부터 변보라 일 일 가겠습니다.
지금 lurker 본진도 있어요?
그렇죠. 거기다가 지금 이미
아.
와, 터렛을 그냥 깬다.
vessel도
이게 이제
vessel 넣어 나와 시야 밝히고 이런.
어?
준비가 되는 체제예요.
여유가 있다는 거거든요. 인구 막힌 거 좀, 아, 야, stim 벙커 준비해.
사 lurker 뚫기도 안 되고
저 들어갑니다 하고 냄새 풍기고 있잖아 지금.
삼 삼연벙이라서 이게.
그러니까 지금 모든 걸 다 대비하고 있어요.
예.
지금 본진 안쪽에 터렛으로 뭐
아, 근데 탱크 시즈 모드 아직 안 됐나요, 혹시?
자, 야,
드랍도 대비, 어
와, 아, 밑에 거 못 들어갔다.
집 들어갔고 벙커 들어갔고.
한번 타이밍 잡아보는데 저글링 숫자가 꽤
어어?
하지만
많기는 했거든요.
자, 하나 뚫리고 시즈 모드.
어, 리페어가 조금 늦게 붙긴 했는데 뒤쪽에 일단 시즈 모드가 됐기 때문에
위에 거 고쳐라. 뭐하냐.
예, 그리고 어머,
아!
아,
아, 근데 이거
자,
탱크 있어, 탱크 있어.
그래도
뚫립니까?
아,
뚫립니까?
세나 선수 힘으로 한번
뚫립니까?
뭐하냐. 아, 탱크 있잖아.
사럴거 하지만 뚫기엔
벙커 다시 지어.
아, 아, 그동안 봤던 것 중 최고인데.
음흠.
자, 이레디까지 다시 한번 예, 최후의 한방
아, 이거는 그냥 최후의 한 방인데
점사 정확하게
누구? 최후의 한방.
어, 이레디.
어제 연습했던 거 정확하게 클릭해.
에스씨.
에스씨비로 <laughs> 죽여버리기.
야, 이거 뭐냐? 지지!
와.
보라 더블 킬!
터지면서 아, 보라 선수도 지금 바깥쪽으로 병력을
근데 뮤가 좀 많네. 여기서 뮤라도 좀 줄이자.
팔.
돌리는 판단인데
나가서 맞아야겠다. 나가서 맞아야겠다. 메딕만 남았어요.
아이고.
근데 저글링과
아, 이 마린 너무 없었네.
예.
많습니다.
으흠.
와, 지지!
제제!
지지.
그리고
음.
아, 부담 없이 편하게 하면 좋겠다.
상대 전적은 누가 앞서요?
달인 언니,
다린이가 많이, 아, 다린이가 많이 앞섰는데 최근에
어,
삼십일 승.
다린이가 많이 져가지고.
네, 아,
야, 이게 지금 이 멤버로도 이렇게 재미있는데 우리가
아, 가로.
가로?
기대했잖아요. 뭐 근데 카덴이 진짜
오케이, 좋아.
어, 아, 일단 저글링 오, 네 기까지 나온 거 넥서스
아, 예,
자,
확인하고.
확인합니다.
선발이다. 마당 레어인가?
사실 다린 선수 입장에서 추가적으로 이렇게
어, 마당 레어네.
오, 오케이.
나오는 게 저글링인지 드론. 이슬 선수 저글링 에스씨비 쫓아오고
운장쌤 혹시 떨리시나요? 지금?
떨리지.
저글링 셋은
긴장되지.
음.
<laughs>
아,
이슬
지금 보여요,
<laughs>
선수를
말투에.
저 빨간 점 보여요?
합니다.
빨간 점 보여요?
근데 내가 이 그 경기하듯이
근데 지금 저 에스씨비가 지나가는 걸 놓칠 입구를
어, 스타트 한 번 더.
발레어네.
감동 없어.
저글링
어어어
어, 저글링 많다.
많다!
많다,
발레어였구나.
봤어요?
많다.
봤다, 봤다.
오우야! 위에
자,
발인 거 봤으면 바로
오, 바로
위에 저글링 꽤
그거지. 어, 발만
됐다. 어, 어.
있습니다.
저 앞마당 쪽에 lair가
발 봤다는 게 커. 선발인 거.
어,
올라가고 있.
벙커 지었으면 됐어 이제.
벙커 찍고.
자,
아,
벙커.
일단
꿀 벙커 사이로
자, 에스씨비 다리
봤는데요.
위에 윗길 윗길.
과연!
어, 어, 어.
자, 다리 건너편. 와,
오케이, 짤막 개짤막
와,
기가 막힌 타이밍에
개짤막.
나이스.
우와!
이슬
나이스, 나이스,
예.
아예 본진
나이스, 나이스.
이제 이제 엠베 짓고 스캔 달고
까지도 좀 연구를 했던 것 같은데
그런데 위에 기가 막힌 타이밍에
스무스하게 하면 돼. 뮤탈인 것도 확인하고 스무스하게 하면 돼.
위에 보초 둘이 나와서
오케이.
올 거라고 알았어.
내가 오늘
어,
예.
테란팀을 결승에 올리겠다는
으,
오,
의지. 아, 거기다 터렛도 못 깼고요.
오케이.
못 깼어요, 못 깼어요, 못 깼어요, 못 깼어요.
오케이.
좋아. 본진의 털 한 개 더 박자.
자, 이희설 선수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러고 이러고 쩌럴 정면 뚫기 쇼부 같아.
그러면서 히드라리스크 대
히드라리스크 대 또 지금 확인.
오케이. 멀티 없는 거 일곱 시에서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이 좋아.
모두 확인.
많이 좋아.
저 빈틈을 찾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 앞, 앞선 저글링부터 해서 이 뮤탈리스크부터 해서 좀처럼 그 빈틈이 잘 안
네.
마린.
나와요.
네, 다린 선수가 쉽게 틈을.
예, 허락하지 않아요.
근데 이때 나가면 되는데 그냥 마린맨이.
하지만 이슬
쉬운 여자가 아닙니다. 예.
아,
선수도 그 없는 틈을
그 없는 공간을 후벼
와, 뭐야, 무탈.
만들어서
후벼 파기 시작합니다. 다 이세
이씨.
어, 뮤탈 그래도 열한 개 유지를
괜찮아 괜찮아. 에스씨비만 안 쉬고 찍어주면
맞습니다.
시켜주고 있고, 하지만
돼.
어, 나간다, 나간다.
나가는 판단도 나쁘지 않아.
bionic 병력이 단단해지고
어줍잖게 여서 털리지 말고.
아, 그거 무탈 짜증난다.
계속해서 때리고 있고, 오, 이거 앞마당 쪽 생각보다 지금
아, 아프다.
피해줘요. 피해주고 있어요.
에스씨비들 어, 많이
이렇게 몇
피해주고 있어요.
잘 섞였어요.
마리째로 가는 거야, 저 무탈.
맞습니다.
어,
Overlord 찢었다 하나.
저글링 한번
좋아.
오,
돌렸는데
근데 이래도 테란이 많이 좋아 지금.
나이스.
테란이 많이 좋아.
bionic 병력이 숨을 고르는 상황.
와, 진짜요?
많이 좋은
아직 공일업이 안 된 bionic이겠죠.
네.
수준이 칠 대 삼이야 거의. 거의 칠 대 삼으로 테란이 좋아.
오.
근데 이제 럴커가 지금 적어도 정신 없어가지고.
선수도 무리해서 나가기보다는
오케이
적잖은 데미지
와,
뮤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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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줬어요.
뮤탈
오!
오케이 두 개 잘랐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시야 이 lurker 에그
어,
근데 이거
음.
하는 거
lurker 뒷방이만 안 털리면
어, 럴,
나가고 추가적으로 히드라 더 나오고.
돼. 근데 이거
맞기만 해.
근데 지금 저 lurker 나가는 걸 다린 선수
마메가 나갈 필요는 없는데.
예, 예.
약간은 지금 삼가스 뭐 추가 멀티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걸 올인으로 한번 뚫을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
좋아. 저거 저거 오는데 방일업 때 쇼부 한번 치는 거거든. 근데 삼 벙이라서 그냥 피눈물 피눈물 쌀 수밖에 없어.
이거 지금 다린 선수가
삼 벙이라서.
아,
어. 자, 벙커에
게다가 밖에도 있어.
어, 근데 바깥쪽으로 병력, 바깥 병력들이
들어가기만 하면 돼, 여기서. 어,
하나?
이거 바깥에 있다가
안돼, 안돼, 다린아 돌아와.
아, 뚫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또 하려다가 러커에 괜히 오는
삼 번, 삼 번, 다린아.
보자, 보자.
건 할 수 있어요.
자,
어.
자, 어,
일단은 삼 벙커 쪽으로 일단 들어가고 있는 모습.
삼 번 들어가.
다리 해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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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군.
오버 다리 선수, 어, 병력 생각보다 바깥쪽으로 좀 멀리 나가 있습니다.
괜찮아.
많이 나가 있습니다. 막 멀리 나가 있는데 일단은 러커
괜찮아. 막을만해, 막을만해, 막을만해. 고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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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
됐어,
숫자가
고쳐, 고쳐, 고쳐.
됐어, 됐어, 됐어.
꽤 됩니다. 꽤.
됐어, 됐어.
그거
자, 에스씨브이
근데 다리를
스캔, 스캔, 스캔. 어, vessel 나왔다.
리페어에 주면서 아, vessel, 아, 근데 러커가 다리 선수의
Vessel 나왔다.
일렬 횡대, 일렬 횡대로
병력을 전혀 못해요.
기회야, 기회. 싸먹어, 싸먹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벙커 두 벙커 두 벙커 두 벙커.
해요.
아, 러, lurker lurker
벙커 아,
lurker 다 죽었어요.
와,
이소 선수 본진 쪽에 spire가
본인 병력 봤다. 어, spire 두 개 지었어.
어?
하나 더 올라갑니다.
왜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아, 드론 안 때렸지?
다가온 것 같아.
내가 저럴 올인인지 착각한 거야. 게임 속에서 무아지경에 빠져서 내가
잠깐만, 이소 spire 여기 있는데?
아,
올리려고 했는데 지금 약간 실수가 아닌가
저럴 올인인 줄 알고 vessel이라 뜨니까 dropship 때문에 scourge 찍어야겠다는
이게 지금
싶어요.
생각에 지금 내가 뮤탈로 시작한 걸 까먹은 거지.
준결승이고 마지막 선택이다 보니까 말이죠. 다시 한번 쏟아!
스캔.
아, 끝났다. 이거 진짜
쏟아!
스캔 타이밍 좋았다 이거는.
지진다.
쏟아부은
지지.
와,
경기 끝났습니다. 테란팀 결승 진출 성공!
와, 이거다. 역시.
그거요.
언니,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이렇게.
아, 야.
아, 네.
와,
너무 나이스했어. 결승도 한번 열심히 준비를 해봐야겠네요. 그러면.